한글 단어 조성 원리를 통한 한글 문해력 강좌 한자 공부의 왕도 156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7획에 해당하는 한자 부수 하나를 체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이라는 언부에 해당되는 건데요. 언부에 해당하는 대표적인 한자로는 자기 자신, 즉 말씀을 뜻하는 언, 말씀을 뜻하는 어, 고맙다는 의미의 사, 허락하다라는 의미의 허, 말씀이라는 의미의 논, 론자죠 등이 있겠습니다. 오늘 이제 살펴볼 세 개의 한자는 언, 어, 사, 이걸 순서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한국어는 경어 표현, 즉 높임말 표현이 있죠. 그 말의 높임말이 말씀이니까 말과 말씀 같은 말이죠. 그래서 언자가 되겠습니다. 말이라는 의미의 언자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서 총 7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말, 말씀이라는 의미의 언자가 되겠습니다. 언어라고 하는 것은 말의 체계를 얘기하는 거죠. 방언이라고 하는 것은 특정 지역에서만 통하는 말, 사투리를 얘기하는 거고요. 용언은 문장의 끝부분, 마무리를 해주는 말을 얘기하고 서술어와 같은 말입니다. 언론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나 글을 통해서 사회의 어떤 사건을 보도하고 또 그 사회가 나아가야 될 어떤 일들에 대해서 조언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 대중매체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 선언이라고 하는 것은 말로 표현하여 뜻을 알리는 것을 얘기합니다. 조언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사람한테 충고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언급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일에 관해서 말하는 것을 얘기합니다. 예언이라고 하는 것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해서 미리 말하는 거고요. 언질이라는 것과 예언이라는 말이 요걸 비교를 해서 보시면은 이제 예언의 성격을 쉽게 알 수 있는데요. 예언은 초자연적인 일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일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미리 점쳐서 말하는 것을 예언이라고 하고, 언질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게 아니고 실제로 앞으로 그 일을 할 계획을 가진 사람이 그 일을 공식적으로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힌트를 주듯이 슬쩍 비치는 얘기를 언질이라고 합니다. 사실상 언질은 이제 증거자료가 될 수 있습니다. 잠언이라고 하는 것은 성경의 구약이 39권으로 되어 있는데 그 중에 한 권이죠. 인생의 교훈이 될 만한 말들을 묶어놓은 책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볼 한자는 어자가 되겠는데요. 역시 똑같은 말이라는 의미의 어자입니다. 이 어자와 앞에서 살펴본 언자가 어떻게 다르냐? 실제 엄격히 구분이 안 됩니다. 막 섞여 쓰고 있어요. 그러나 이제 굳이 뉘앙스 차이를 조금 좀 살펴본다면 이 어자는 언어 자체에 대한 말을 주로 이 어라는 음절을 통해서 표현을 하고요. 요 어는 말이 하는 기능 또는 말을 하는 지향점, 목적 이런 것과 관련된 얘기들이 이 언이라는 음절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언론 그러면 말 자체가 아니고 말이 무슨 일을 하는지에 대한 얘기죠. 그러나 주어 그러면은 문장에서 어떤 단어가 무슨 역할을 하느냐라는 말 자체에 대한 얘기죠. 이제 그런 아주 미세한 차이가 있다라고 하는 점을 염두에다 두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해서 총 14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말 똑같이 말씀 언하고 말씀 어자는 다 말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죠. 해서 말 또는 말씀 어자가 되겠습니다. 단어라고 하면 음절 하나 이상으로 구성되어 있는 말 뭉치를 얘기합니다. 이 단어는 다른 단어와 확연히 차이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어라고 할 때 이 뒤에 어를 붙여서 이 앞에 나라 이름을 쓸 수 있어요. 영국에서 쓰는 말 영어, 한국에서 쓰는 말 한국어, 일본에서 쓰는 말 일본어, 중국에서 쓰는 말 중국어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어색하다 할 때 이 색은 색깔이란 뜻이 아니고 닫히다 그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어지지 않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말이 이어지지 않다라는 거니까 어색하다라는 말은 자연스럽지 않다라는 뜻입니다. 말을 서로 주고받아야 되는데 자꾸 끊기는 거예요, 말이. 그러면 부자연스러운 거죠. 어폐라고 하는 것은 말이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다. 그러니까 잘못이란 뜻입니다. 용어는 어떤 내용에 대해서 definition을 갖는, 정의를 갖는 말들을 용어라고 얘기를 하는 거고요. 명령어는 상대방한테 무엇인가를 지시하는 데 쓰는 말을 얘기합니다. 어휘라고 하는 것은 말들을 모아놓은 것이에요. 말들을 모아놓은 것인데 이 영어로 보시면은 보다 정확하게 보실 수 있습니다. word라고 하는 것은 다른 말과 의미가 차이나는 말 모임을 얘기하는 거죠. 그 음절의 모임을. 이 word는 이제 사람마다 쓰는 말 그 모임이 다르죠. 예를 들자면 의사들이 쓰는 말이 모임이 다르고 또 학교 선생님들이 쓰는 말 모임이 다르죠. 그런 식으로 이 똑같은 단어지만 그 사회 구성원들이 자주 쓰는 말들을 모아놓은, 이 word들을 모아놓은 것을 vocabulary라고 해요. 근데 이 lexicon이라고 하는 것은 이 word가 어느 사회에서 쓰는지 상관없이 몽땅 묶어놓은 거예요. 이건 사전이죠. lexicon은 사전이고 vocabulary는 단어장인 거예요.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셨는지 모르겠네요. 네, lexicon은 누가 쓰는지 상관없이 그 사이에서 쓰는 말을 다 주워 모아놓은 거예요. Vocabulary는 특정 사이에서 쓰는 말들을, 그 단어들을 모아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vocabulary는 예를 들어서 전산 프로그래머들이 쓰는 vocabulary가 다르고 조금 아까 얘기했듯이 의사들이 쓰는 vocabulary가 다르고 이게 어떤 사이에서 쓰는 말이냐에 따라서 vocabulary는 달라질 수 있는 거죠. 은어라고 하는 것은 특정 집단에서만 통용되는 말을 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은어는 통상 비속어로 구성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사투리하고는 다릅니다. 사투리는 그 지역에서는 보편적인 거예요.
어미라고 하는 것은 말 끝에 붙어서 그 말의 역할이 달라지는, 특히 용언 어간에 붙죠. 말의 역할이 달라지는 것을 어미라고 합니다. 한국어에서 조사는 단어예요. 예를 들어서 는은 누구누구는 할 때 누구누구도 단어고 는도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단어 두 개가 모여서 주어를 형성하죠. 어미는 단어가 아닙니다. 그냥 말 끝에 붙어 있는 건데 얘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말의 쓰임새가 달라져요. 예를 들어서 뭐뭐 할 그러면 형용사가 되고 뭐뭐 하게 하면은 부사가 되는 거죠. 주어라고 하는 것은 그 문장의 행위를 책임지는 주체를 나타내는 말. 주어는 명사만 쓰이게 되죠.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한자는 고맙다라는 의미의 사자가 되겠습니다. 고맙다라는 의미의 사자가 되겠고요. 이 사자는 순서가, 자, 다시 한번 여기 점 찍고 여기 내려긋고 그 다음에 이걸 한꺼번에 이렇게 기역자를 여기 삐쳐 올리죠. 이렇게 한꺼번에 내려가요. 그리고 하나 둘 셋 여기 삐치고 그 다음에 마디촌자를 이렇게 써주는 거예요. 순서가 헷갈릴 수 있습니다. 조심하시기 바라겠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이렇게 쓰입니다. 그러니까 총 17획에 해당하는 한자가 좀 복잡한 한자죠. 가 되겠습니다. 해서 고맙다 라는 의미의 사자가 되겠습니다. 감사하다, 무슨 일에 대해서 고맙다라는 마음을 표현하는 것을 얘기하는 거고요. 사례하다, 고마움에 대해서 보답하다 라는 뜻입니다. 만약에 돈으로 사례할 수 있죠? 이럴 땐 사례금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사과하다, 작은 실수에 대해서 미안함을 표하는 거고요. 사죄하다는 큰 실수 또는 범죄 행위에 대해서 잘못했다고 용서를 비는 것을 얘기합니다. 기초대사량이라고 하는 것은 잠자는 것처럼 아무 일도 안, 그냥 누워있는 아무 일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소비되는 에너지량을 뜻합니다. 기초대사량이 높을수록 건강한 사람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사의를 표하다 할 때 이 사의는 한자가 다른 한자를 쓰면 완전히 그 뜻이 달라집니다. 여기서 사의, 이 사자를 쓰면 고맙다는 뜻을 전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나 이게 말씀 사자를 쓰면 어떤 말이 되냐면 일을 그만두겠다는 의사를 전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사절이라고 하는 것은 상대방이 강권하는 거에 대해서, 특히 영업적으로 강권하는 거에 대해서 점잖게 거절하다 라는 뜻이고, 사은품이라는 것은 고객한테, 회사나 뭐 이런 데서 고객한테 고마움을 표현하는 선물, 작은 선물을 얘기하는 거죠. 감사패라고 하는 것은 기관이나 뭐 단체 또는 회사나 이런 데서 그 어떤 일, 발전에 공을 한 사람한테 고맙다라는 그 뜻을 전하는 하나의 기념 메달 형태를 얘기하는 거고요. 월사금이라는 말은 현대는 안 씁니다. 이게 현대는 안 쓰는데 그 뭐 소설이라든지 옛날에 쓴 소설이라든지 이런 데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거는 매월 내는 학비를 얘기합니다. 이제 현대에서는 월사금이라는 용어를 안 씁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하나의 부수와 세 개의 한자 및 각 한자에 대해서 현대 한국에서 자주 쓰이고 있는 10개씩의 단어를 살펴보았는데요. 이것이 한글 문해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특히 외국인으로서 한국어를 배우시는 분들한테 한국어 단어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활용되는지에 대한 폭넓은 이해를 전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우크라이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